예, 안녕하세요. 전 한화이글스 투수코치였던 정민태입니다.
선발 타자 전원을 상대로 삼진을 기록한 정민태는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짐로드 대표를 맡고 있고요. 정시우라고 합니다.
저희 아들이 이제 야구를 계속 하다가 이제 자꾸 부상이 많아가지고
원래 제가 좋아했었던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서 그쪽으로 진로를 틀게 됐고,
야구 선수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까지 같이 운영을 하면 상당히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 같다.
선수 트레이닝 시설에는 이런 웨이트 시설이 좀 구비가 잘 안 돼 있고요. 일반인들만 받는 헬스장 같은 경우는 기능적인 운동을 하기에 기구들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두 가지가 다 완벽하게 좀 구비가 돼 있는
스피드 운동이나 파워 운동
순발력 훈련, 근육 키우는 프로그램.
이런 면에서 굉장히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 쪽 맡을 수 있는 트레이너가 셋, 넷, 일반인들 트레이너도 지금 한 3명 준비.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강남권에 있는 헬스장 중에 거의 최고 수준으로 갖춰져 있고요.
DRAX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이런 장비들이 아마 저희 때 있었다 그러면 부상을 덜 당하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이 센터에서 안전하게 좋은 몸 만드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